찬미 예수님, 오늘은 사월 칠일 사순 제오 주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분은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고 거센 물속에 큰 길을 내신 분, 병거와 군마, 군대와 용사들을 함께 나오게 하신 분. 그들은 쓰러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고 꺼져가는 심지처럼 사그라졌다. 예전의 일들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의 일들을 생각하지 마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하려 한다. 이미 드러나고 있는데 너희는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정녕 나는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내리라. 들 짐승들과 승냥이와 타조들도 나를 공경하리니 내가 선택한 나의 백성에게 물을 마시게 하려고 광야에는 샘을 내고 사막에는 강을 내기 때문이다. 이들은 내가 나를 위하여 빚어 만든 백성. 이들이 나에 대한 찬양을 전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이 독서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필리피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나의 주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의 지고한 가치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깁니다. 나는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잃었지만 그것들을 쓰레기로 여깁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분 안에 있으려는 것입니다. 율법에서 오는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로움, 곧 믿음을 바탕으로 하느님에게서 오는 의로움을 지니고 있으려는 것입니다. 나는 죽음을 겪으시는 그분을 닮아 그분과 그분 부활의 힘을 알고 그분 고난에 동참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어떻게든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미 그것을 얻은 것도 아니고 목적지에 다다른 것도 아닙니다. 그것을 차지하려고 달려갈 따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이미 나를 당신 것으로 차지하셨기 때문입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이미 그것을 차지하였다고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나는 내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내달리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하늘로 부르시어 주시는 상을 얻으려고 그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올리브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 율법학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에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가운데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는 다시는 죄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루카에 따르면 지상생애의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낮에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올리브산에 가시어 묵곤하셨는데 군중은 그분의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부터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오늘 복음이 들려주듯이 아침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말씀하셨을 때 그분 앞에 곤욕스럽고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모세의 율법에 따라 돌을 던져 죽여야 한다고 말하며 예수님께 묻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조용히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시다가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죄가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아무도 이런 대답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나이 많은 자부터 하나씩 둘씩 모두 떠나갑니다. 왜 나이 많은 자들이 먼저 떠났을까요? 나이 많은 이들이 더 나쁜 죄를 지어서 아니면 더 현명해서일까요? 그곳에는 예수님과 여자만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짓지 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 여자는 예수님께 감사하며 감동의 눈물을 흘립니다. 사실 우리는 하느님 앞에서 모두 죄인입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용서의 눈길은 그녀에게 생명과 무엇보다도 개인적 존엄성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다시 태어났음을 느꼈습니다. 하느님의 용서가 사람의 권리를 되찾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은 어, 간음하다 걸린 어, 여자를 어떻게 처벌하는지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우리가 흔히 생각해서도 죄를 지었으면 법대로, 법에 따라서 절차에 맞게 그 사람을 어, 단죄를 하고 또한 어, 그에 맞는 상응하는 벌을 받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어떠하셨습니까? 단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단죄하지 않고 그 사람을 용서해 주었는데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laughs> 말씀을 어, 거역하는 일이 많습니다. 쉽게 단죄하고 용서하지 않고. 오늘 하루는 예수님의 뜻에 따라 말씀에 따라서 어, 어떠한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있다면 단죄하지 않고 용서해서 그 사람을 살려주는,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사람을 한 명 살려주는 그런 어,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또 만날게요.